안녕하세요. 저는 베트남입니다. 상규미 잘 보고 있습니까? 저는 베트남에 있습니다. 지금 버스를 타러 가고 있는데 아, 버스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. 택시밖에 없네. 버스를 찾아 나서겠습니다. 아, 저기 버스가 들어온 걸 봐서는 저쪽 어디 있는 것 같아요. 네. 자, 이번 개미 베트남 투어 시작합니다. 네, 저는 지금 이제 하노이 스테이션에 와서 어, 이 기차역에서 이제 닌빈으로 가려고 하고 있어요. 근데 어, 길이 좀 어렵네요. 네, 잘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닌빈으로 가는 티켓이 몇 시인지부터 먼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무슨 동화 속에 들어오는 듯한 느낌이에요. 여기 진짜 그 짱안의 그런 어, 경치들인데 보시면은 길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 막 정글 안을 계속 들어가고 있는데 보시나요? 계속 들어가는데 길이 있어요. 길이 끝날 것 같은데 길이 또 있어. 그 길이 또 끝 있고, 와, 엄청 신비롭네요. 방금 아까 사원을 하나 지났고요. 여기 보시면은 산들 보이시죠? 산이 이게 산이라 불러야 될지 바위라 불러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상태인데 저런 모습들이 계속 있어요. 이렇게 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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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계속 있는데 엄청 멋있네요. 그리고 여기가 어, 보시면 이렇게 뭐 집이 하나씩 있고요. 좀 무섭기도 하고 사유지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. 네, 일단 들어왔기 때문에 계속 가보고 있습니다. 너무 멋있네요. 이거를 반대로 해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런 풍경들이 계속되고 있어요. 이렇게 가고 저 바위들 보시면은 소리 들리시나요? 예. 어, 입구, 입구도 장난 아니었거든요. 입구도 장난 아닌데 거기 액션 캠을 안 들고 와서 안 찍었었는데 와, 입구도 엄청 멋있어요. 저기 멋있어요. 와, 미쳤어.
이게 전체가 숙소인 것 같은 느낌을 좀 받네요. 아무래도 왜냐면은 아까 거기가 하나의 집이 있었고 그리고 이런 게 있었거든요. 그래서 왠지 여기가 어떤 리조트 같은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조금 합니다. 그래서 약간 사유지 같은 느낌도 들고 들어왔으면 안 되는 것도 같은데 이미 들어왔으니까 계속 가보죠. 어디까지인지. 약간 느낌은 아까 집이 하나씩 이렇게 있는 게 객실인 듯한 느낌 이 살짝 있는데 객실은 또 아닌 것 같고, 객실이라고 치기에는 집에 퀄리티가 떨어져요. 네, 뭐 계속 가보죠. 뭔지는 모르겠어요. 네, 겁나 약간 신비로우면서 무섭네요. 저기 반대에 어떤 애기들이 놀고 있는 것 같은데 소리를 지르는 게 신기하네요. 이런데 길이 있다는 것도 되게 신기해요. 이렇게 보시면은 쪼글쪼글하게 길을 다 가지고 있어요. 이런 길을 따라간다는 것도 신기하고, 아, 이 계곡 사이에 이렇게 만들어놨다는 게 대단하네요. 약간 좀 리조트 느낌을 좀 받는 것 같아요. 보면 지금 저는 개인 사유지에 막 들어온 거죠. 그런 느낌 살짝 받는데, 근데 맞는 것 같아요. 개인 사유지가 저기 집인 거고, 여기까지만 가고 가죠. 왜냐면은 다른 사람 객실인데 안에까지 들어가는 건 조금 아닌 것 같아서. 네, 어, 여기 숙소를 일로 한번 와봐야겠네요. 이게 집 자체는 안 좋아 보이는데, 어, 뭐지, 이 묵을 수 있는 공간들이 되게 신비로운 것 같아요. 좀 무서운 점도 약간은 있는데 여기 밤에 혼자 있으면 무서울 것 같아요. 지내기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, 혼자 생각을 해보니까. 네. 또 반대로 생각하면 이런 데는 혼자 오면은 그 오, 완전한 적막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돼서 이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, 예전에 그런 거 해봤을 때 좀 무서워요. <laughs> 근데 여기 자체가 좀 더 무서운 형태로 돼 있고, 이것도 숙소가 맞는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약간 어, 우리가 생각하는 뭐 잘 되는 그런 리조트는 아닌데 아마 여기 개인 사유지에 누가 이렇게 만들었던, 만들어서 숙소를 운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괜찮은데요 이거? <laughs> 이게 좀 여기가 좀 더 발전하고 이게 막 숙소가 진짜 더 깔끔하고 좋아진다 그러면은 오, 장난 아닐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아니, 너무 좋아요 이 느낌 자체가. 아마 가족이나 커플 뭐 친, 친구들은 좀 잘 모르겠네요. 여튼 근데 아 그렇게 뭐 친구들도 올 수 있겠죠. 뭐 이렇게 그룹이 오면은 되게 어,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진짜 다른 거 다 배제하고 그, 그 그룹이랑 이 딱 자연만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물고기도 있고 이거 볼 거 많습니다. 아, 멋있네요. 봐봐요. 그리고 이제 입구 쪽인데 와, 물고기 겁나 빨라. <laughs> 시골에 자랐는데 저렇게 빠른 물고기는 몇 번 못 본 것 같습니다. 겁나 빠르다. 네, 여기가 입구인 것 같고 그냥 여기 사당 같은 게 하나 보여요. 그리고 이쪽 길로 가면은 아까 숙소에 레스토랑 같은 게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게 레스토랑이랑 숙소 전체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보시면 저게 보이죠? 그래서 저게 그냥 레스토랑이랑 리셉션만 저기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사당이 하나 있고, 이건 이 계곡 안으로 들어가면서 그 코티지를 하나하나 하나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지내게 만드는 것 같아요. 아, 잘 돼 있네요. 이게 좀 발전을 한다 그러면은 이게 진짜 발리의 그런 숙소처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요. 이 보시면 길 미쳤어. <laughs> 그냥 자연 그대로, 날 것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기에서 앉아서 저런 절벽을 볼 수 있고, 절벽도 장난 아니죠. 네, 이 숙소 좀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. 어, 어. 제가 또 누구랑 같이 왔었으면 이런 데 묵어보고 싶긴 한데 혼자는 사실 조금 겁나요. 예전에 혼자 산속에 있어 있어 봤는데 어, 그 경치는 진짜 좋고 다 좋은데 밤에 밤에 너무 무서워요. 그래서 침대 밖으로 못 나가고 있었어가지고 아, 그냥 진짜 칠흑 같은 어둠이라 그러죠. 뭐 진짜 별빛, 달빛 이런 거 말고 빛이 없고 딱 그 순간 되면 엄청 무섭고, 그리고 거기는 약간 옛날 집이어가지고 화장실이 밖에 있었거든요. 그래서 밖에 나가는 게 겁나 무서웠어요. 야, 이거 보시면은 미쳤지 않아요? 이거. 아, 저기 약간 길이 있는 것 같네요. 저기 사람들이 가 있어 봐봐. 야, 개 미쳤네요. 너무 있어. 약간 뭐 살짝 열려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죠. 여기 약간 사원 같은 형태인 것 같은데, 음. 뭔가 저기 그냥 나무인데 뭔가 있, 의미가 있는 나무일까요? 좀 배치가 딱 저기가 보시면은 뭔가 의미가 있는 것처럼 돼 있어요. 그리고 뒤에 산이 있고 이렇게 계곡에 아, 어, 저기 새도 있어. 와, 진짜 멋있네요. 이 여기가 좀 날씨가 밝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합니다. 그게 좀 아쉽네요. 가을 되면 저기 저쪽 넘어가면 벼밭 뭐라고 하죠? 논이 있었거든요. 그럼 거기도 막 샛노란 금색으로 물들 테고 그러면 또 모습이 완전 다를 것 같습니다.